자, 271번 볼게요. 자, 271번은 우선 X와 A의 합집합이 X가 나왔다. 이게 뜻하는 건 뭐냐면 합집합의 결과 X가 나왔다는 건 X가 A보다 큰, 즉 A가 X의 부분집합이라는 뜻이고, 교집합의 결과 X가 나왔다는 건 X하고 B의 여집합 사이의 관계가 X가 더 작은 집합, 그러니까 X가 B의 여집합에 포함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두 가지 사실을 연결하면 X라는 집합은 B의 여집합에 포함되면서 A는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라는 뜻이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B의 여집합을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B의 여집합은 자, 전체 집합에서 3, 4, 5를 빼고 나니까 1, 2, 6, 7, 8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바로 요런 조건을 만족하는 X라는 놈은 B의 부분집합이면서, 자, B의 여집합의 부분집합, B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 그럼 2의 5제곱이면서 바로 A의 원소를 모두 포함하는, 자, A의 원소가 몇 개? 두 개잖아. 바로 두 개를 반드시 포함함으로 1, 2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므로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2를 빼면 되죠. 자, 그래서 결론은 2의 3제곱이니까 8개가 된다라는 얘기야.